이번 주 우리 세계 선교의 힘이라는 강단 이어서 오늘 수요예배 말씀 제목은 어, 우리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 특별히 또 우리 이번 사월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또 우리 광저우의 이 선교사님 또 파송하는 은혜 가운데 인도하셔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교회가 이제 중국 선교사님도 공식적이죠. 이제 공식적으로 그 전까지는 그저 뭐 선교대 오시면은 이렇게 지내시던 선교사님이셨는데 이제 저희 교회 부교역자로 계시다가 이제 가신 선교사님이 이제 저희 공식적으로 교회에서 파송하는 선교사님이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광저우에 이제 계신 다민족 교회, 우리 또 카톡방에서도 보셨지만 어, 지금 선교 현장에, 이 중국 현장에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이 지금 있고, 그 어려움들 가운데 또 이번 주 하나님이 왜 세계 선교의 힘이라는 언약을 주셨을까 또 고민하고 또 기도하면서 또 말씀 듣게 됩니다. 어, 다른 게 아니라 어, 분명히 그 광저우의 현장에 또 중국의 현장에 우리 선교사님 하신 현장에 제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또 합심하게 하셨고 또 그 현장에 하나님이 선교사를 보내신 줄 믿습니다. 음, 그리고 또 올해 이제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를 세우라는 언약의 여정 가운데 이제 토요 학교라는 언약 어, 이제 우리 붙잡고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이 차 미팅을 이제 이번 주에 또 토요일 날 하는데, 이제 이 지역에 이 사동에 이 현장에 우리가 티씨케이 중에 하나님 예비하신 제자가 있다 그렇게 믿고 지금 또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 세우는 어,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죠. 저는 그 신문에 이렇게 학교 광고가 나왔더라고요. 다른 광양에 있는 학교. 이상하게 저는 그게 딱 마음에 잡히더라고요. 제가 있었던 어릴 때부터 있었던 현장이 또 학교 현장이고, 이 작은 일이 후에 어떤 어, 흐름으로 또 역사로 하나님 인도하실지 모른다라는 생각. 왜냐하면 제 여정이 그랬고 우리 교회의 여정이 그랬고 또 우리 중직자분들의 여정이 그랬기 때문에 작은 일이지만 그 안에 분명히 하나님이 귀한 전도 제자 세우는, 그래서 흐름 안에 전도운동 회복하는 시스템으로 인도하실 걸 믿고 어 이제 올해 지금 전반기를 이제 인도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 중직자분들, 또 우리 중요한 우리 사역자, 그리고 우리 청년 렘넌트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분명히 현장에 준비한 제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이 복음을 받을 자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뭐 항상 동일합니다. 우리는 이 전도와 선교에 대한 언약, 이거를 놓치면 안 된다. 그 빌립보서의 이번 주 강단이죠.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다. 우리가 얻은 것도 아닙니다. 또 이룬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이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하고 전달하는 이 전도와 선교의 언약이 사실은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여정이고 우리의 결론이고 또 시작이고 모든 응답입니다. 이 여정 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을 주어주셨어요. 이 비밀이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의 의미의 모든 의미는 오늘입니다. 저는 이걸 붙잡고 있어요. 과거를 바꿀 수 없습니다. 과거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미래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내 과거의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 언약 안에서. 어, 계속 내가 예수님 믿었던 그 충격만 바라고 살아가면 절대 그 신앙생활 되어지지 않습니다. 이 여정 아래 주어진 오늘이 사실은 응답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살아계실 때 역사가 나타나지 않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응답을 하나님 허락하셨어요. 그 말은 오늘 속에 비밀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속에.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 이야기하죠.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자기가 전도자 여정을 쭉 살아왔는데 그건 잊어버린다 그래요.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오늘에 집중해요. 오늘 사실은 그 많은 수모와 여정, 제자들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오늘을 이야기해요. 그 뒤에 일은 다 잊어버려. 너무 감사하죠. 우리 데니스 이렇게 해줬는데 데니스가 가기 전에 저한테도 그러더라고요. 그, 그 사람 별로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말 많이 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네가 막 꿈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 옛날에. 막 이제 그걸 기억하고 내가 너 러시아에서 학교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 이 말이라도 이런 이야기가 참 고맙잖아요. 그냥 말이라도. 근데 우린 그걸 지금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건 놔두고 오늘 주어져 있는 내 현장과 내 만남과 내 여정 뒤에 있는 것은 그냥 놔두면 됩니다. 지나가는 것은. 그렇죠? 오늘 주어져 있는 응답 아래 비밀이 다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비밀이에요. 오늘. 그거 아니면 이제 추억 막 계속 추억팔이 합니다. 추억. 옛날엔 그랬었지. 뭐 그랬었지. 아, 미래 거품 많아가지고 이제 꿈 막 이만한데 다 거품해. 여러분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결국에 오늘에 딱 집중해야 돼요. 내가 집중해야 될 건 오늘입니다. 내가 데니스가 뭐 학교 차려 그거 집착해가지고 갈 이유가 없죠. 나에게 주어져 있는 오늘 교회와 만남과 다민족과의 만남, 현장의 시스템, 그 아래 비밀이 다 있는데요. 그 말도 안 되는 미래, 어쩌면 성취되지 않을 그 미래를 내가 붙잡을 이유가 없죠. 또 영광되게 지나왔던 그 과거들 우리가 붙잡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건 그냥 발판이에요. 오늘 속에 비밀이 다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 뒤에 것 잊어버린다. 우리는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야 될 우리의 현장과 이 복음운동, 하나님 이루실 세계복음화, 이것만 딱 붙잡고 나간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동일합니다. 전도자의 망대 여정 이정표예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가는데 계속 기도 속에서, 오늘 속에서, 스케줄 속에서, 만남 속에서, 일들 속에서, 사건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세요. 근데 이상하죠. 자꾸 뭐가 보인다니까요. 이게 안 보일 수가 없어요. 분명히 뭐가 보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고 하나님 뜻이 보이고 하나님 계획이 이런 것이구나. 그래서 저는 오늘도 우리 시스템이 있으니까 전화가 왔어요. 또 태국 우리 여기서 수업을 했었고 네 전화번호 남겼던 거 내가 알고 있으니까 전화한다. 뭐 이런 수업들 이런 것들 어떻게 되냐. 그럼 또 기대가 되는 거야. 오늘 여정 속에서 전도자의 망대 여정 이정표, 하나님 주신 언약, 강단의 언약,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스케줄 속에서의 묵상, 기도. 그러면 계속 하나님이 이제 만남의 여정 이루어가죠. 데니스 위에 데니스의 그 삼촌네 가족과 그 사람들, 하나님 왜 만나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이 이 여정으로 인도하셨을까? 그거에 대한 부분이 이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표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내가 달려간다. 어떤 영광도 어떤 뭐 대단한 응답 이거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주신 부름의 상, 전도자의 이 여정, 망대 여정, 이정표에 이것을 나는 그냥 나아갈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분명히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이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번에 파송하는 이유는 뭐 어떤 동기도 아니었고요. 뭐 어떤 말씀드렸지만 그 선교사님은 왜 우리 교회로 파송 안 해주냐라고 말할 정도로 저희는 이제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가장 어려운 시간표가 왔잖아요. 지금 뭐 총회도 그렇고 지금 중국의 선교지도 그렇고 그때 하나님 우리를 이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는 응답을 주셨습니다. 분명히 여러분이 이 언약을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 선교사를 파송하게 하세요. 그게 이제 우리 사도행전 십 장의 여정이죠. 우리 지금 계속 사도행전 보고 있는데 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선교사 파송의 시작은 지금 나의 현장에 있습니다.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나의 현장, 지금 나의 주어진 현장 아래 선교사의 여정이 있고 선교의 힘이 있고 선교 파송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구 장에도 이야기했지만 지역이 계속 나와요. 베드로가 전도운동을 시작하는데 룻다로 가게 됩니다. 룻다. 이 룻다라는 지역이 나왔죠. 룻다에서 복음운동을 계속하면서 이 중풍병자를 치유해요. 그렇죠? 그러니 이 룻다의 복음운동이 일어난 역사들을 듣고 욥바에서 컨택이 와요. 분명히 나에 있는 현장에 하나님은 다음의 선교지로 연결하는 응답이 있습니다. 이삼칠의 응답은 지금 나의 현장에 있어요. 그래서 이 욥바에서 다비다, 여제자 다비다, 죽은 사람이죠. 이 사망한 여자가 살아나요. 그렇죠? 이 룻다를, 중풍병자를 치유했는데 이 룻다에서 하나님은 다음 여정인 이 욥바의 다비다를 만나게 하고 그 사람들, 그 가정, 모인 교회 모든 사람들을 살리게 됩니다. 그 말은 하나님 나의 지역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우리가 안 되죠.
내가 안산에서 목회를 지금 하는데 자꾸 서울 가서 응답을 찾으려고 하면 되겠습니까? 아무 계획과 뜻이 없죠. 메시지도 안 나올 거예요, 아마. 분명히 하나님은 전도자가 있는 그 현장과 만남과 그 여정 아래 계획이 있다. 근데 거기서 복음운동을 계속 누리고 회복하면 하나님은 만나게 하실 사람 만나게 하셔서 다음 여정으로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그게 이제 예비된 제자죠. 분명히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현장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의 현장, 하나님 제자가 있어요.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내 지역, 저는 안산, 사동, 월피동, 원곡동, 우리 안산에 있는 주어져 있는 현장, 그 안에 있는 십만 다민족 사람들, 육십만 안산 시민 안에 하나님 제자를 분명히 숨겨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 지역에 보냈고 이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이 현장에 대한 결론을 가야 하나님은 제자를 붙이세요. 그게 어디로까지 연결되냐? 이제 현장에 준비된 제자를 만나게 돼요. 그냥 주어져 있는 대로 계속 복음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제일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 나와요. 그 베드로가 욥바에서 다비다 고친 다음에 사십삼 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장의 집에 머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냥 요, 룻다에 있다가 이 욥바에서 복음운동하면서 치유하니까 그곳에 계속 머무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예비하신 사람이 그때 이제 하나님이 준비하세요. 백부장 고넬료입니다. 베드로는 고넬료를 만나라고 한 계획이 없어요. 아무런 계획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보게 되면 하나님이 고넬료를 준비하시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그렇죠? 이 장에 나옵니다. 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며 백성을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복음을 아는 이 준비된 이 고넬료라는 사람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요. 그래서 삼 절에 사 절에 이 두려워하는 고넬료에게 천사가 이야기하죠. 저기 무두장이 집에, 욥바라는 지역에 무두장이 집에 베드로가 있다. 그 사람은 니네 집으로 불러라. 그 메시지를 이제 천사가 전달합니다. 계획은 뭐냐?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 나와요. 이 모든 사람을 듣게 해요.
이 모든 사람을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백부장이 돕습니다. 이 백부장은 이탈리아, 이 이탈리아죠. 이탈리아의 그 로마 지역에 백 명의 부, 이 부하를 둔 장이에요. 백 명 중에 장. 그 사람을, 하나님 믿는 이 사람을 천사가 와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사람이 베드로를 부르게 돼요. 그래서 자기 부하를 보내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불러와요. 그래서 이제 어디로 오게 되냐? 여기가 이제 가이사랴죠. 여기가 이제 빌립보 바울이 전도운동하는 이 지역이기도 하고 가이사랴라는 이 처음 로마의 이제 시작이죠. 근데 여기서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에 이 사람에게 연결된 이 만남, 친구, 가족, 복음을 듣게 합니다. 그래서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이렇게 선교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준비하셔서, 어, 인도하셔서 선교 현장에 예비된 제자 통해서 복음 받을 자, 복음을 듣고 반응하는 이 전도운동 하나님 이루시는 이 여정이 어, 하나님의 계획이지, 베드로가 백부장을 고넬료를 찾으려고 한 적도 없어요. 하나님이 백부장 고넬료를 준비시키십니다. 그 사실을 아셔야 돼요. 현장은 우리가 마음을 품는 그 순간 하나님은 이미 제자를 준비시키세요. 전 그걸 믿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사람 만나고 이 사람 복음 받을 자인지 아닌지 우린 그건 확인할 뿐이지, 하나님 분명히 내가 기도할 때 현장에 예비된 사람을 준비시키신다. 이렇게 선교해야 돼요. 갑자기 한국에서 선교 안 된다고, 저도 그런 선교사님 선교 현장에서 많이 봤거든요. 한국에 있는 교회 다 접고 가가지고 갑자기 중국에서 선교한다고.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선교겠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 여정 아래 복음 운동을 이끌어가는 그 정확한 선교지의 현장을 하나님이 예비하십니다. 사람도 준비하고 선교 현장도 준비하시죠. 그래서 이 만남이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이 붙잡아야 되는 언약이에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이 있습니다. 우린 이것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만. 사도행전 십 장 오 절에 내가 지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천사가 이 고넬료에게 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린 그 여정 따라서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딱 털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한 거예요, 사실은. 그 현장에 이 준비된 제자 가운데 하나님 복음의 여정을 이끌어 가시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이번 강단을 붙잡으면서 지금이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이다.
나의 지역과 이 지역의 제자 하나님 분명히 예비하셨다. 어, 제가 우리 아까 렘넌트들이랑도 이렇게 옛날 사진들을 좀 봤어요. 근데 우리 교회가 이제 한국어 이제 사역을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이더라고요. 이천십팔 년 이렇게 초에 이제 대만 선교를 이제 갔다 오고 나서 우리 렘넌트들 사역 이제 한국어 수업을 이제 시작했고, 그때 이제 이천십팔 년 이때 사진이 있더라고요. 스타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스타스라는 사람도 이제 우리가 장로님도 막 같이 일 시켜주시고 또 우리 교회 여기 집에도 머물게 하고 미션홈에도 있게 하고, 이 친구 뭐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그 여정 아래서 많은, 사실은 많은 흐름들이 지나왔어요. 근데 참 감사해요. 큰 여정 안에서 지금까지 하나님 또 미션홈도 준비케 하시고 또 우리 전도자들 만나게 해서 또 우리 태권도 사역도 하게 되고 우리 한국어 이 사역 가운데 계속해서 좀 만남을 하나님 이끌어 가시고, 그것 가지고 토요 학교를 보니까 이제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와, 이 여정 아래 별거 아니고 그냥 지나온 것 같은데, 야, 그 칠 년, 팔 년 이 사이에 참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셨구나. 그러고 이제 만났던 현장에 그 러시아 사람을 또 작은 일이지만 또 보내주고, 그 여정 아래 하나님 인도하시는 게, 야, 이게 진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 가운데 이 만남과 이 지역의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이끌어가고 만나고 나아가는데 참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인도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있는 지역에 이 지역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있는 지역의 응답을 누리고 있을 때 사람을 보내요. 나를 부르러 옵니다. 그 사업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뭐 잘 모릅니다. 우리 장로님들 계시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잘 되고 있는 사업을 외부 사람들이 원할 때 사실은 이게 되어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내가 있는 것을 정확하게 누리고 있을 때 외부의 사람들이 원할 때 그게 이제 돈이 되지 않겠어요? 내가 있는 지역에 분명히 하나님은 계획이 있다. 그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필요한 자를 만나게 하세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전 이거에 사실은 굉장히 많이 집중하는 편이에요. 저는 임마누엘 서울교회가 하는 사역들을 저는 못하죠. 제가 저희 교회는 작고 부교역자도 저 혼자고 너무 사실은 비교했을 때 연약하죠. 근데 아, 말씀 붙잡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거에 참 많이 집중했던 것 같아요. 내가 한국어는 좀 가르쳐 볼 수 있겠다. 이, 이 생각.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또 이제 한양대가 사실은 굉장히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한국 나오자마자 어, 우리 그 한국 그 필리핀에서 그 한국어 수업을 좀 해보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격증을 좀 한국 나오자마자 준비하게 됐고, 그걸 이제 한명화 권사님이랑 둘이 같이 준비했었어요. 준비했었는데 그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실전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해보는 수업을 한 두 달 정도 해요. 그러니까 온라인 하다가. 근데 이제 그 수업을 이제 하러 이제 안양대학교인가 거기로 이제 가서 수업을 매주 토요일마다 들었는데, 거기 이제 교수님이 계셨어요. 교수님이 계셔가지고 이제 얘기하고 하는데 이분이 이제 한양대에도 이제 수업을 들어오시는 거예요. 파트타임으로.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한양대를 놓고 기도하고 있었고, 그래서 좀 관계를 좀 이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이랑 같이 이야기도 하고 전화번호도 주고받고, 저희가 한양대 근처에 이제 교회가 있고 교회 안에서 이제 한국어 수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렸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이 학교에 본인이 얘기를 먼저 하셨었어요. 다민족들이 너무 이 사람들이 외롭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이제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어, 교수님 제가 그 교회 근처에 산다. 그래서 저에게 좀 그런 친구가 있으면 연결해 달라. 그렇게 좀 부탁을 드렸거든요. 아, 근데 자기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때 당시 무슨 메시지가 계속 나왔었냐면 이런 설문 캠프 이런 얘기가 이제 신학교에서도 계속 나왔었고, 제가 그게 관심이 좀 생겨서, 왜냐면 그 캠프를 어떻게 해볼까, 내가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볼까, 이것들에 대한 고민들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설문지를 받아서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그 학교에 그분이 수업하는 두 강의를 이분이 수업을 하신대요. 두 교시를. 그럼 제가 부탁을 했어요. 그러면 선생님, 제가 한 십 분만 선생님 빌려서 이 사람들 설문조사를 짧게 할 수 있겠냐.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양대 들어가서 그 수업을 들어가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서 설문조사를 해서 거기서 중국인 학생들 세 명이 연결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말씀 공부를 했었고 한국어 수업도 했었고. 근데 그 친구들이 이제 이천십구 년에 이제 코로나 이렇게 터지면서 이제 돌아갔죠. 그래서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친구들 본인 고향 갔다 오면서 저 선물 준다고 술 사오고 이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때 그것 가지고 제가 이 근처 학교에도 했는데 두 명 이제 다락방 지속하다가 이제 이 친구들이 다락방인 거 알고 이제 마무리가 됐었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분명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이 전도와 선교에 대한 언약을 붙잡으면. 근데 그 세 명의 중국인 친구들이 가끔 아직도 연락이 와요. 연락이 오고 본인이 중국에 잘 지내고 잘 인도받고 있다고 뭐 학교 마무리하고 간혹 연락이 와요. 그러니까 분명히 내가 있는 지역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 그런데 이제 이 한국인 학생 중에 전도에 반응한 친구를 이번 주에 만난 거예요. 지난주에. 그러니까 이제 저, 저는 마음이 다르죠. 여러분들은 뭐 사실 그 여정을 잘 모르니까 그러신데 저는 이제 그 캠프 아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적용하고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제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학생인데 스물일곱인데. 그래서 어저께 같이 이제 현장도 밟고 전도 대상자 놓고 같이 이제 주고받으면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분명히 이 오순절의 언약에 이유가 있다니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오늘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이것들이 분명히 캠프로, 저는 분명히 이게 시스템으로 바뀐다 생각해요. 그래서 이 토요학교 얼마나 중요하게 보이는지 몰라요. 저는 우리 중직자분들, 렘넌트 청년들 함께 해주는데 얼마나 이게 중요한지 몰라요. 저는 제 나름의 마음에 뭐냐면 어, 이게 학교까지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나는 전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이 여정 아래서 정말 티씨케이 렘넌트 하나님 살리는 학교, 그 여정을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근데 학교를 지금 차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그만큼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만남 중요하죠. 이 만남과 이 만남을 통한 여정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데니슨의 삼촌 가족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 가정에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 사람이 마무리할 때 왜 나를 그 가정 삼촌 집에 초대해가지고 같이 식사하고 그 삼촌 전화번호 내고 받아가고 본인이 달라고 하고, 너무 그 가정의 현장에 지금 어렵고 힘든 상황, 다 같이 나가서 담배를 피더라고요. 이렇게 뭐 엄마 아빠 다 뭐 러시아 문화일 것 같은데 그 분명히 이 주어진 만남과 이 여정 안에 하나님 계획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모릅니다. 저는 미래에 대해서. 하지만 이 여정 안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도운동 여정 이끌어 가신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분명히 오늘 속에 선교가 있습니다. 다른 것에 선교가 있지 않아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여정 아래 분명히 선교가 숨겨져 있고 복음운동이, 세계복음화가 숨겨져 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고 누리시고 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특별히 세계 선교의 힘이라는 이 강단의 언약 주시고 선교와 전도운동할 수 있는 제자를 발견하는 전도자의 여정, 또 캠프의 여정, 시스템을 세우는 복음운동의 여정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분명히 나의 지역과 나의 오늘과 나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현장에 예비된 제자, 하나님 분명히 우리 중직자분들과 렘넌트들에게 붙이실 줄 믿사오니 오늘 주어져 있는 현장과 도전 속에 캠프하며 전도자의 여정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